최근 구글, 오픈AI, MS, 미스트랄, 앤트로픽, 메타 등 인공지능 기업들의 행보를 보면 마치 스타워즈에서 hyperdrive를 장착하고 초광속으로 우주광속을 질주하는 밀레니엄 팔콘처럼 보입니다. 2023년 5월 셋째 주에는 GPT-4에 오디오 상호작용을 추가한 OpenAI의 GPT-4o 출시, 구글의 Gemini 라이브 및 프로젝트 아스트라 발표 등 OpenAI와 Google이 경쟁적으로 자사의 AI 모델에 대한 주요 업데이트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발표를 통해서 구글과 OpenAI는 사용자와 실시간으로 대화하고 라이브 비디오를 통해서 주변 환경을 분석하며 즉석에서 대화를 번역하는 AI 에이전트에 대한 영상을 발표했습니다. 로이터 등 해외 매체들이 OpenAI가 구글과 경쟁할 새로운 AI 기반의 검색 서비스를 출시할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OpenAI가 AI 검색 서비스 론칭 발표를 연기하면서 검색 시장에서 OpenAI와 구글의 진검승부는 다음으로 미뤄졌습니다. AI 에이전트에 대한 두 기업의 입장도 서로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OpenAI의 GPT-4o가 영화 허에 나오는 사만다처럼 미묘한 감정을 가진 인간적인 AI를 지향한다면 구글은 기존의 구글 검색을 중심으로 한 AI 기반 검색 서비스를 강화하면서 구글 AI 생태계 강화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먼저 OpenAI가 발표한 GPT-4o를 살펴보면 2.8초에서 5.4초의 지연 시간을 제공했던 기존 OpenAI의 음성 모드보다 훨씬 빠르며 사용자의 목소리에서 감정을 캐치하고 얼굴 표정을 분석하며 사용자의 선호도에 맞게 자체 음성 톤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가 잠자기 전에 듣는 이야기를 요청하면 속삭이는 듯한 부드러운 어조를 선택할 수 있고 사용자가 원한다면 장난스럽고 냉소적인 반응으로 응답할 수도 있습니다. 또 노래를 불러달라고 요청하면 노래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OpenAI가 인간의 감정을 가진 AI 에이전트 개발에 주력하고 있다면 구글은 AI를 결합해서 기존 검색의 기능 향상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구글은 구글 검색, 유튜브, 이메일 등 강력한 검색 ecosystem 전반에 걸쳐 차세대 AI를 적용시키면서 기존 구글 생태계를 AI 기반으로 강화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5월 14일에 열린 구글의 연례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구글은 대화형 어시스턴트인 Gemini 라이브, 프로젝트 아스트라 등 다양한 AI 도구를 발표했습니다. 그중 Gemini 라이브는 GPT-4o와 유사한 기능으로 면접을 준비하거나 연설을 연습할 때 유용한 대화 도우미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CC 샤오 구글 어시스턴트 및 Gemini Experience 담당 부사장은 원한다면 감정을 표현할 수도 있지만 우리 제품은 도움이 되고 매우 유용한 제품을 지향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구글은 AGI 에이전트를 개발하기 위한 새로운 시도인 프로젝트 아스트라를 발표했는데요. 아스트라는 보고 말하는 반응형 고급 에이전트의 약자로 사람처럼 주변의 복잡한 세상을 이해하고 반응하며 들은 내용을 기억하고 맥락을 이해하는 에이전트로 알려졌습니다. 아스트라는 구글의 방대한 데이터 리소스와 고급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활용해서 보다 직관적인 AI 시스템을 구축하며 구글의 다양한 서비스 제품군과 결합하여 시너지를 낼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구글의 순다르 피차이 CEO는 프로젝트 아스트라를 통해서 범용 AGI를 개발하려는 야심찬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피차이는 multimodality, 긴 context, 에이전트를 갖춘 Gemini 파워는 궁극적인 목표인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AI를 만드는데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게 해줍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구글은 오픈AI 소라의 경쟁 서비스도 발표했는데요. 구글은 자사의 최신 생성 AI 동영상 모델인 베오가 다양한 시각적 및 영화적 스타일로 1분 이상 길이의 고품질 해상도를 가진 영상을 생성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베오는 자연에 대한 고급 이해력을 갖추고 있으며 타임랩스 또는 풍경의 항공 촬영과 같은 영화적 용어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텍스트, 이미지 또는 동영상 기반 프롬프트를 사용해서 원하는 결과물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구글은 영화 제작자와 크리에이터를 초대해서 이 모델을 실험해보고 크리에이터를 가장 잘 지원할 수 있는 방법을 결정하고 이러한 협업을 기반으로 구글의 AI 기술 개발 방식에 크리에이터가 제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OpenAI와 구글의 새로운 AI 에이전트 중 어떤 서비스가 더 나을까요? 지금은 아직 정식 버전 출시 전이라 직접 사용해보지 못해서 어떤 것이 더 낫다고 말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반면 GPT-4o와 프로젝트 아스트라는 모두 고유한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OpenAI의 경우 실시간 오디오 및 시각적 상호작용의 안전과 윤리적 사용을 보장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사람의 감정을 인식하고 이에 반응하는 GPT-4o의 놀라운 기능이 자칫 개인정보 보호 정책을 위반할 가능성도 있는지 살펴봐야겠습니다. 구글의 경우 AI를 생태계에 더욱 깊숙이 통합하려면 혁신과 사용자 신뢰를 확보해야 하는데요. 피차이 CEO는 데이터 프라이버시 문제와 AI 의사결정 과정의 투명성 필요 등 AI와 관련된 잠재적 위험을 인정하고 앞으로 엄격한 테스트와 해당 분야 전문가의 협업을 통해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OpenAI와 구글의 치열한 경쟁을 펼치는 가운데 그동안 잠잠했던 거인 애플이 본격적으로 AI 경쟁에 뛰어들면서 2024년 하반기에는 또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